MBC 예능 프로그램 신인감독 김연경이 시청자들의 뜨거운 성원과 호평에 힘입어 구 회로 방송 회차 연장을 확정했습니다. MBC 신인감독 김연경은 지난 사 회 이공사구 시청률에서 일요일 전체 일 위를 기록하며 화제의 중심에 섰고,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K콘텐츠 경쟁력 분석에서도 시월 삼 주 티비 오티티 일요일 비드라마 화제성 일 위, 출연자 화제성 김연경 일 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배구 레전드 김연경 감독의 첫 감독 도전기와 필승 원더독스의 진정성 있는 성장 서사가 시청자들의 큰 공감을 얻으며 시즌이 더 이어졌으면 좋겠다, 이 팀의 다음 경기를 꼭 보고 싶다는 연장 요청이 쇄도했습니다. 이에 엠비씨는 당초 팔 회로 예정했던 신인감독 김연경의 방송 회차를 구 회로 확대 편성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연장 방송분에서는 김연경 감독과 필승 원더독스의 마지막 경기가 공개될 예정으로 한층 단단해진 팀워크와 선수들의 열정, 그리고 김연경 감독의 진심 어린 리더십이 담길 전망입니다. 한편 MBC 신인감독 김연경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으며 매주 일요일 밤 아홉 시 십 분 방송됩니다.